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잘 지냈어요? 오늘은 선생님이랑 5과를 한번 해봐요. 5과를 하기 전에 앞에 있는 1과에서 4과까지 복습하는 부분, 페이지 3 and 31 이 부분을 하고 오면 돼요. 자, 그럼 오늘 5과는 어떤 내용인지 보기 전에 공부에서 사실 정말 중요한 건 복습이에요. 예전에 했던 걸 다시 해보면서 계속해서 기억을 더 많이 만들어 나가는 거거든요. 우리 오늘은 4과에서 했던 것만 한번 기억해 볼게요. 4과에서는 뭘 배웠더라? 기억나요? 이거 선생님만 쓸게요. 나는 뭐를 가지고 있어요 라는 표현이었어요. 어떻게 했죠? I 가지고 있다는 건 어떻게 했더라? Have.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어떤 물건을 하나 가지고 있으면 그 물건 앞에 말해야 되는 게 있었어요. 뭐였죠? 아, 맞아요. I have a. 다시 한번 써볼게요. 자, 그럼 나는 펜을 한 자루 가지고 있어요 할 때 어떻게 하죠? I have a pen 이라고 하면 돼요. 자, 그러면 나는 이번에는 컵을 가지고 있어요 라고 해볼게요. 근데 컵을 두 개를 가지고 있어. 그러면 I have 다음에 a가 아니라 이번엔 two겠죠. 근데 여러 개 있을 때는 그냥 컵 하지 않고 뒤에 cups 이렇게 영어에서는 여러 개라는 거를 s로 표현해 준답니다. 기억나죠? 자, 오늘 제목. 자, 제목은 여기 큰 글씨 있죠? 선생님이 지금 초록색으로 칠했어요. 여기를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아, 처음이니까 선생님이 먼저 읽어볼게요. 오늘 선생님이 지금 녹화하고 있는 계절에 딱 어울리는 내용이 나올 거예요. 지금은 3월이거든요. 자, 3월은 어떤 계절이죠? 봄이 시작되죠. 이제 꽃도 피고 날씨도 따뜻해질 거예요. 자, 이 봄에 관련, 봄이라는 단어네요. 한번 읽어볼게요. 자, S니까 S, 그 다음 P니까 P, R이니까 R 발음이 날 거예요. 그 다음에 영어에서 ing는 ing 이라는 발음이 나거든요. ing 이렇게요.
자, 예를 들어서 노래한다는 선생님 여기 중간에 쓰고 있어요. Sing 들어봤죠? Sing. ing 발음이 나요. 그럼 봄은 어떻게 발음할까? 스, 프, ring. 맞아요. Spring. 이 봄이에요. 우리 스프링 있잖아. 그 왜 이렇게 통통 튀기는 거? 그것도 스프링이라고 하죠. 봄에 개구리들이 겨울잠에서 일어나서 폴짝폴짝 튀어나가는 거. 그걸 또 스프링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스프링이 그런 뜻도 있고, 뭐 용수철이라 아니면 폴짝폴짝 뛰다라는 뜻도 있고요. 봄이라는 뜻도 있어요. 한번 적어볼게요. 봄. 자, 그리고 is. Is 우리 본 적 있나요? Is는 여기에서 있다 라는 뜻으로 쓰였어요. 그 다음에는 here, here, 여기에. 이런 말 들어본 적 있을 거예요. Come here. 우리 앞에 나온 적 있었던 것 같아요. 자, here 여기. 그래서 봄이 여기에 있습니다. 봄이 여기에 왔어요. 이런 뜻이에요. 자, 그럼 봄에 관련된 단어들이 또 나오겠네. 우리 한번 이 단어를 보면서 읽어봐요.
Lesson 5. Spring is here.
자, 포인트 알죠?
Words. Listen, point, and repeat. Butterfly, bluebird,
Butterfly, bluebird, bee, flower, ladybird.
bee, flower, ladybug.
자, 해볼게요. 처음에 예쁜 나비가 한 마리 나왔네요. 자, 나비는 영어로 뭐라고 할까? 일단 나비라고 한번 적어볼게요. 선생님 요즘에 너무 천천히 쓴다는 얘기가 있어서 조금 빨리 쓸게요. 나비. 만약에 선생님이 너무 빠르면 잠깐 멈추고 쓰면 돼요. 자, 우리 버터 하는 거 들어봤죠? 그거거든요. 버터. 근데 이제 연음이라는 게 있어서 버터라고 해도 괜찮지만 butter. 미국식은 butter 이렇게 하고 영국식은 약간 더 T 소리가 나는 편이에요. 우리 친구들은 그냥 편하게 butter 하면 돼요. 그 다음에 날다라는 뜻인데 fly, fly 합쳐서 butterfly 따라해보세요. Butterfly. One more time. Butterfly. Good. The second picture. 자, 두 번째 그림을 보니까 오, 여기에 Blue 라는 게 있네요. Blue, 파란색이죠. 그 다음은 bird, bird. 자, repeat after me. 선생님 따라해 볼게요. Blue bird, blue bird. 맞아요. 파랑새. 적어볼게요. 파랑새. 자, look at the next picture. 오, 보니까 이거는 귀여운 꿀벌이 한 마리가 있네. 자, 벌은 영어로 bee 라고 한답니다. 자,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Bee, bee. 이렇게 e가 두 개가 있으면은 이 소리가 나요. 조금 긴 이 소리가 난답니다. 벌 한번 적어봐요. 벌. 자, 그 다음에 요건 어떻게 읽을까? F, 그죠? F. 근데 L은 중간에 있을 때, 이렇게 맨 앞에 있을 때 말고 글자 중간에 있을 때 리을이 두 개 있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이 리을이 F에도 붙어요. 그래서 full, full. 그리고 이게 O가 아 발음 난다, 그쵸? 근데 아가 아니라 리을이 두 개니까 또 여기 리을이 생겨서 라, 라. 그래서 flower 이렇게 돼요. Flower, flower. 꽃 적어볼게요. 꽃, flower. 자, 그리고 다음은 자, lady bug. 따라해 볼게요. Ladybug. 한 번 더. Ladybug. 네. 무당벌레 라는 뜻이에요. 적어볼게요. 무당벌레. Ladybug. Bug가 원래 곤충, 벌레 이런 뜻이거든요. Lady는 원래 숙녀라는 뜻인데 그냥 선생님 생각에는 예쁜 숙녀처럼 빨갛게 예쁘게 생겼잖아요. 그래서 ladybug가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본 적이 있어요. 자, 그럼 우리 이제 Let's talk 한번 해볼게요. 조금 어렵지만 그냥 이런 게 있나 보다 하고 들어보시면 되고, 이렇게 많이 들으면 또 나중에 이게 쌓여서 영어를 더 잘하게 돼요. 선생님이 읽을 테니까 같이 따라 읽어봐요. Do you like spring?
Do you like spring? 우리 이건 들어본 적 있는 것 같아. Like가 뭐였죠? 좋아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you는 너는이잖아요. 너는 spring을 좋아하니? Spring 오늘 배웠는데 무슨 뜻이었더라? 맞아요. 봄이란 뜻이었죠? 그래서 너는 봄을 좋아하니? 라고 물은 거예요. 자, 그 다음 질문. 자, 선생님 따라서 한 단어씩 읽어볼게요. What can you see in spring? One more time. What can you see in spring? 읽어볼게요. 시작. What can you see in spring? 이건 한번 적어볼게요. 너는 자, 봄에 in spring. What이 뭐였지? 무엇, 그렇죠. 무엇을 자, see가 보다 라는 뜻이에요. 자, see 동그라미 치고 보다 라고 한번 적어볼게요. 근데 앞에 can이 있어. 이거 배웠는데 우리. 그죠? 할 수 있다 였잖아요. 그래서 너는 봄에 무엇을 볼 수 있니? 라는 뜻이 돼요. 너는 봄에 무엇을 볼 수 있니? 아, 선생님이 대답을 안 적어줬네. 우리 대답 한번 해볼게요. 자, 첫 번째 거. Do you like spring? 너는 봄을 좋아하니? <gasps> 선생님 봄을 좋아해요. 그럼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응, 나는 봄을 좋아해 라고 하고 싶으면 Yes, I do. 아니요, 난 봄 싫어요. 이런 사람도 있을 수 있죠. 선생님이 아는 학생 중에는 꽃가루 알러지 때문에 봄을 안 좋아하는 학생이 있더라고요. 자, 그러면은 no. 그런 학생들은 봄이 정말 별로 좋지 않을 것 같아요. 자, no 할 때는 no, I don't. No, I don't. 아무거나 대답하면 돼요. 자, 그리고 what can you see in spring? 봄에 뭐 볼 수 있니? 자, 선생님은 봄에 꽃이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I, 나는 적을게요. 선생님이랑 똑같이 볼 수 있어요. Can see. 자, 이제 꽃을 적으면 되겠죠? 근데 꽃을 한 송이 볼 수 있는 게 아니라 여러 송이 볼 수 있어요. 특히 벚꽃 피면 너무 이쁘잖아요. 그래서 flower 쓰는데 여러 개 할 때 뒤에 뭐 쓴다 했죠? 맞아요. S 쓴다고 했죠? 그래서 I can see flowers 라고 대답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근데 선생님이 오늘 꼭 해야 되는 게 있어요. 뭐냐면 <gasps> 계절이 나왔기 때문에 봄, 여름, 가을, 겨울을 한번 해볼 거예요. 자, 여기 아무데나 쓰면 돼요, 여러분들. 뭐 33쪽에 써도 돼요. 여기 자리가 있으니까 여기 써볼게요. 자, 봄은 방금 했죠? Spring. 여름은 혹시 알아요? 여름 뭔지? 들어본 적 있을 거예요. Summer, summer, summer. 가을은, 자, 가을은 fall이라고 해요. Fall, F-A-L-L. Summer 쓸 때 좀 시간이 걸렸겠다. 자, 마지막 겨울. 겨울도 들어본 적 있을 거예요. Winter. 요즘에 그 아이돌 중에서 윈터라고 하는 예쁜 아이돌이 있던데, 그쵸? Winter. 이렇게. 자, 우리 그러면 turn to page 33, 33페이지 한번 가볼게요. 들어볼게요.
Sight words. A. Listen and repeat. Then stick. Look.
Look
At.
at
The.
the. 오케이. 자, look은 무슨 뜻이냐면 오늘 이제 look이 많이 나올 거거든요. 이게 보다란 뜻이에요. 보다. 자, at은 여기서 look이랑 합쳐져서 뭐뭐를 보다 할 때 쓰는 거예요. 뜻은 쓰지 않을게요. 이거는 상황에 따라서 뜻이 많이 바뀌어서 뭐뭐를 보다 할 때 쓰여요. 여기서는 the는 그란 뜻이에요. 그 사람, 그 나무, 그 상자 할 때 쓰는 게 the예요. 자, 우리 B번 같이 읽어봐요. 선생님이랑 같이 B번 밑에 있는 거 읽어볼게요. Look at the butterfly. One more time. Look at the butterfly.
네, one more, 그 밑에 거 해볼게요. Look at the bluebird. 이제 한 문장을 읽어볼게요. Look at the bluebird. 잘했어요. 자, 그러면은 위에 있는 거는 무슨 얘기일까? 자, look이 보다잖아요. 근데 이렇게 행동부터 얘기하면 뭐뭐 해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나비를 봐 라는 뜻이고, 아래에 있는 문장은 파랑새를 봐 라는 얘기겠죠. 자, 우리 뒤에서 자세하게 한번 해봐요. 자, 한번 들어볼게요. 자, 포인트 준비됐죠?
Spring is here. Spring is here. It is warm. Look at the butterfly. Look at the bluebird. Look at the bee. Look at the flowers. Look at the ladybug. What do you see in spring?
좋아요. 자, 제목 같이 한번 다시 읽어봐요. 한 단어씩 읽을게요. Spring is here. 네. 적어볼게요. 봄이 여기에 있어요. 봄이 여기에 있어요. 첫 번째 문장이 또 똑같네요. 요거는 뜻은 안 적을 거예요. 그냥 선생님이랑 같이 읽어줘요. 첫 번째 문장. Spring is here. 그 다음. 자, 읽어보세요. 한 단어씩 할게요. It is warm. 한 번 더 같이 해봐요. It is warm. 자, warm이 무슨 뜻이냐면 따뜻하다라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따뜻해요.
정말 겨울에서 꽃피는 봄이 되면 너무 따뜻해서 정말 좋아요. 선생님은 I don't like cold weather. 추운 날씨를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자, 그 다음 문장 해볼게요. Look at the butterfly. 자, 이제 같이 읽어봐요. Look at the butterfly. 우리 아까 했죠? Look은 보다라는 건데 이렇게 행동이 먼저 나오면 봐라 이런 거예요. 봐 이런 거예요. 그래서 한번 적어볼게요. 뭐를 봐요? 나비를 보세요. 자, 그 다음 우리 같이 그냥 해볼까요? 시작. Look. 그 다음 뭐였지? At the bluebird. One more time. Look at the bluebird. 맞아요. Bluebird는 파랑새였죠? 적어볼게요. 파랑새를 보세요. 잘했어요. 자, 우리 이제 벌써 오른쪽 거 네 문장만 하면 돼요. 이제 가볼게요. 또 같이 읽어봐요. 시작. Look at the 이거 어떻게 읽었더라? E, E 있으면 E 발음 난다고 했죠? 좀 길게. B. One more time. Look at the bee. 맞아요. Be가 뭐였죠? 그치, 벌. 벌을 보세요. 오늘은 짧으니까 다 적어볼게요. 벌을 보세요. 자, 그 다음에 또 같이 읽어보세요. 시작. Look at the 이거 어떻게 읽었더라? F로 시작하는데 flowers. Flowers. 그렇죠. 같이 읽어봐요. 시작. Look at the flowers. Flower이 뭐였지? 맞아요. 꽃이었죠? 꽃을 보세요.
봄이 돼서 너무 신났어. 나비를 좀 보세요. 파랑새도 봐요. 벌도 있어요. 벌 보세요. 꽃을 보세요. 이제 마지막은 뭘 보라고 하는 걸까? 읽어봐요. 시작. Look at the ladybug. Look at the ladybug. 아, 선생님이 지금 the를 계속 안 해주고 있었네. 아, the는 나중에는 그냥 자연스럽게 해석하면 해석을 안 할 때도 많거든요. 그래서 선생님이 the를 안 했는데 원래는 그라는 뜻이어서 우리 앞에 한번 적어볼까요? 미안해요. 그 나비를 보세요. 또 그 파랑새를 보세요. 그 벌을 보세요. 보세요. 그 꽃을 보세요. 그럼 이건 뭘까? Ladybug가 뭐였죠? 무당벌레. 그 무당벌레를 보세요. 자, 마지막이에요. 힘내봐요. 선생님이랑 한 단어씩 읽어볼게요. What do you see in spring? 이제 같이 읽어봐요. 시작. What do you see in spring? 잘했어요. 자, what은 무엇이었어? 그죠? You는 너는이었고, see는 뭐였지? 보다. In spring, 봄에. 너는 봄에 무엇을 보니? 여러분들은 여기에 나온 거 말고 또 다른 거 봄에 보는 거 있나요? 볼 수 있는 것? 선생님 딱히 생각은 안 나네요. 우리 봄에 따뜻해지면 나비도 보이고 벌도 보이고 꽃도 보이고 그렇다, 그죠? 자, 너는 봄에 무엇을 보니? What do you see in spring? 자, 우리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다시 읽어봐요. 선생님이 먼저 읽을 테니까 따라 읽어주시면 돼요. 자, 여기 처음부터 읽을게요. Spring is here. It is warm. Look at the butterfly.
Look at the bluebird. 여러분들 포인트 하고 있죠? 선생님이 포인트를 안 한다고 여러분들도 안 하면 안 돼요. 자, 그 다음 Look at the bee. 잠깐만요. 그 다음 Look at the flowers. Look at the ladybug. 제일 어려운 거 나왔어. What do you see in spring? 네, 아주 잘했어요. 자, 그러면 우리 이제 마지막 question. 아, 그 전에 단어 해야지. 네, 단어 한번 써볼게요. 자, 처음에 butterfly 어디 있지? 여기 나비. 한번 써볼게요. 시작. Butterfly. Butterfly, 나비. 자, 다음 파랑새, 파랑새. Bluebird. 써볼게요. 얘는 bluebird. 이름표를 붙여주는 거예요. Blue. 그 다음에 새는 bird. Bluebird. 자, 그 다음에 그 벌을 보세요 할 때 look at the bee. 그렇죠. 참 여기요. 귀여운 bee가 여기 있네. Bee는 쓰기 너무 쉬워. 와, 엄청 쉬워. Bee. 자, 그리고 look at the flowers. Flowers 여기 있네요. Flower이라고 써주면 돼요. 마지막이에요. Look at the ladybug. 오, 무당벌레 여기 있어요. 왼쪽. Ladybug. Ladybug. 무당벌레. 자, 그래서 우리 오늘 배운 표현은 뭐였죠? Look at 이었어요. 그래서 우리 뭐뭐를 봐라 할 때는 그냥 look at 이렇게 하면은 봐, 뭐뭐를 봐 이렇게 할 수 있어요. 그럼 우리 한번 여기 써볼게요. 우리 어디에 쓸까? 선생님 너무 크게 써서 쓸 자리가 없네. 이렇게 써볼게요. Look at Blah blah blah. 뭐뭐를 보세요 할 때. 그럼 이럴 때 있잖아요. 나를 좀 보세요 할 때 영어로 어떻게 하는지 알아요? Look at me. Me가 나를 이라는 거거든요. Look at me. 나 좀 보세요. 라는 뜻이 돼요. 그러면 이건 우리 어때요? 뭘 보라고 할까요? 여러분들 알만한 단어가 뭐가 있을까? 이거 어때요? 나의 방 좀 보세요. 선생님이 얼마 전에 이사를 왔거든요. 그래서 내 방 좀 봐 하고 방을 자랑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 영어를 어떻게 할까요? 같이 해볼까요? 시작. Look at, 나의 방이 영어로 뭐였죠? My room. 맞아요. Look at my room. 자, 이번에는 이 그림 좀 보세요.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 그림은 영어로 picture이에요. 그럼 같이 한번 해볼까요? 그림 좀 봐. 시작. Look at the picture. One more time. Look at the picture. <gasps> 맞아요. 오늘은 look at 이 표현을 꼭 기억해 주세요. 자, 마지막 question. 오늘은 question이 되게 굉장히 쉬워요. Circle the animals in the picture. 자, circle은 동그라미 치란 얘기고요. Animals는 동물이에요. In the picture, 그림에서. 어떤 동물을 동그라미를 쳐야 되는지 한번 보자. 자, 첫 번째, butterfly. 뭐였죠? Butterfly? 맞아. 나비 동그라미 치고 한번 해볼게요. 동그라미 한번 치러 가봅시다. 아, butterfly. 그 다음, bluebird. 네, bluebird는 여기 있네요. Here. Bee. Bee is here. The last word is ladybug. Where is the ladybug? Here is ladybug. 오케이. 자, 이렇게 오늘 5과 학습이 끝났어요. 뒤에 있는 워크북 풀고 단어 쓰는 거 하고요. 이렇게 하면 오늘 영어 공부는 끝. 자, 내일은 워크북과 unscramble 그리고 읽기 하고요. 그 다음에 6과 할 때 다시 만날게요. 바이바이.